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는 저 김창욱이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현혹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그냥 무진동 런닝머신 아무나 다 쓰고 있는데 그런 말에 현혹이 되면은 <laughs> 여러분들께 손해예요. 진짜 무진동 런닝머신은 한라스포츠 해피런에서 만든 제품이 진짜 무진동 런닝머신이다. 왜? 메커니즘을 보시면 알아요, 여러분. 일반 런닝머신과 저희 한라스포츠에서 만든 무진동 런닝머신 메커니즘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라스포츠 대표 김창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영상을 와이드하게 잡았습니다. 저희 상품이 다 한 번에 다 보여주게끔 이렇게 와이드하게 영상을 잡았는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뭘 소개해 드리기 위함이냐, 제가 이제까지 만들었던 일반 런닝머신 외에 무진동 런닝머신을 가지고 여러 가지 제가 실험을 해보고 테스트를 했던 그 상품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 드릴까 하고 이렇게 와이드하게 화면을 잡아봤습니다. 저희 한라스포츠의 대표 상품은 누가 뭐래도 디에스 오공일일 무진동 런닝머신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가 요즘에는 굉장히 대세입니다. 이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바로 제가 <laughs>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 그 어디에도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원래 없었습니다. 그냥 런닝머신이라고 그랬죠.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는 명실공히 그 누가 뭐래도 그 어디에도 당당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가 만들어낸 신조어 새로운 키워드다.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얘기는 곧 무엇을 얘기하느냐. 요즘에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너나 없이 다 무진동 런닝머신이라고 그래요. 무진동 런닝머신의 개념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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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하는 얘기인지 <laughs> 도대체 제가 정말 안타깝고 답답하고 막 어쩔 때는 화도 나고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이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를 제가 만들어내게 된 동기는 무진동 런닝머신을 만들었기 때문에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를 제가 만들어낸 것이죠.
이제껏 무진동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런닝머신과 이렇게 조합이 되질 않았어요, 그동안에는. 그런데 제가 무진동 런닝머신을 개발을 하고 나서 무진동 런닝머신을 키워드를 만들어내고 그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를 상표 등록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왜 안 되느냐? 그 이유는 바로 고유명사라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무진동, 그 다음에 또 런닝머신, 이게 조합이 고유명사가 돼버렸기 때문에 상표 등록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뭐 해피런 무진동 런닝머신이나 이런 여타 다른 방법으로 많이 이렇게 제가 상표 등록을 해놓고 지적재산권도 만들어 놓고 했지만, 하는 것만 가지고는 상표 등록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요즘에는 그냥 너나 없이 다 쓰는 거예요. 그런데 뭐 쓰는 건 어떻게 하겠습니까? 상관없습니다. 진짜 그 무진동 런닝머신의 정확한 개념을 알고 무진동 런닝머신이라고 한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냥 일반 런닝머신에다가 다 무진동 런닝머신이라고 그냥 붙여버리니까 안타깝죠. 일반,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은 혼동이 오겠죠. 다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데 도대체 어떤 말이 뭐가 맞는 거야? 어떤 게 무진동 런닝머신인 거야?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십니다. 일반 런닝머신, 저희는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 상품에는 제가 기존에, 제가 올해로 사십일 년 동안 런닝머신에만 올인을, 운동기구 만드는 일에, 운동기구를 유통하고 만드는 일에 올인을 해오고 있는데, 기존에도 내가 수많은 런닝머신을, 일반 런닝머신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기존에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온라인에 올라와 있는 구십구 퍼센트가 다 일반 런닝머신이죠. 저희의 해피런 무진동 런닝머신과 차별화된 일반적인 런닝머신들은, 제가 장사 속으로만 생각한다고 하면은 그 기존에 만들었던 것도 다 인터넷에 깔아놓고 팔면은 저희 회사 매출이 상당히 더 많이 올라가겠죠. 저가형부터 고가까지 다 깔아놓고 판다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이것저것 사다 보면 회사 매출은 많이 올라가겠지만, 저희 쇼핑몰에 들어와 보시면은 저희는 런닝머신 가짓수가 <laughs> 가장 단촐할 겁니다.
기존에 팔던 제품들은 다 폐기를 하고 제가 새롭게 개발한 무진동 런닝머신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짓수가 없습니다. 총 가짓수가 세 가지 있습니다. 팔십만 원대, 백이십만 원대, 백칠십만 원대 세 가지가 있는데 팔십만 원대도 제가 포기를 했습니다. 팔십만 원대를 만들게 된 동기에는 백이십팔만 구천 원짜리가 가격이 그것도 상당히 코스트가 높잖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구입을 하고 싶어도 사실 부담감 때문에 구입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팔십만 원대를 만들어 봤는데 많이 팔렸어요. 초창기에 바로 런칭하자마자 굉장히 많이 팔렸는데 제가 스톱을 시켰습니다. 왜? 제 만든 입장에서는 제 양심상 도저히 이거를 고객님들한테 무진동 런닝머신입니다 하고 내놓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웠어요. 왜? 가격이 낮아지다 보니까는 많은 것들이 생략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가격이 싸면 그 싼 이유가 있다. 이유 없이 쌀 이유가 없잖아요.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사람들이 무슨 봉사단체도 아니고 그냥 막 손해보면서 드리진 않습니다. 절대. 그 어떤 사람도. 그래서 팔십구만 원짜리는 제가 원래 단종을 시켰었는데 그나마도 일반 런닝머신보다는 제가 백 배 낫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고객님들이 그거 왜 없앴느냐고 좀 오픈시켜 달라고 계속 그렇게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지금 온라인에 올려놓고 있긴 하지만 가능하면은 저희한테 상담 전화가 들어오면은 제가 절대 비싼 거 팔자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제발 제 이 진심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정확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솔직히 팔십구만 원짜리, 팔십구만 원이가 얼마였지? 재고 털어버리면은 좋아요. 재고가 많이 있거든요. 재고 털면 좋은데도 제가 가능하면 회사 대표 상품인 디에스 오공일을 구매하시라고 안내를 해드리는 이유가 제가 가격이 더 비싼 걸 팔고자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운동기구는 장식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용자에게 이로워야 되고 사용자가 짧은 시간에 고강도 운동을 할 수 있고 효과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하물며 그런데 그렇게 저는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런닝머신 판매하시는 분들, 사실 온라인에 런닝머신 판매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다 유통업자분들이죠. 실제로 런닝머신을 개발하고 연구하고 제품을 생산해서 생산자가 직판하는 사람들보다 오리지널 중국산을, 저희들도 공장이 중국에 있어요, 당연히요. 오리지널 중국산을 그냥 갖다 아무거나 디자인 이쁘면 갖다 막 파는 분들이죠.
저희는 특허 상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 중국에 막 그냥 만들어져 있는 물건을 마구잡이 갖다 팔 수는 절대 없어요. 저희 특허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저희, 제 특허를 가지고 물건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만들어야 됩니다. 직접 발주를 줘서 하나하나 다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재고 부담도 더 많아지고 투자금도 더 많아지고 그런 현상이 계속 되지만, 제가 평생을 런닝머신에 올인을 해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사용자에게 이로운 런닝머신을 공급하는 게 제 원칙이라고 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힘든 과정을 견뎌내면서 이제까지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고객님들이 제 진정성을 알아주시고 지금 저희 한라스포츠에 큰 성원을 보내주신 덕에 늘 완판 신화를 써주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핵심 내용은 말이 또 제가 워낙 말이 많아서 큰일이에요. 제가 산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는 저 김창욱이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현혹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그냥 무진동 런닝머신 아무나 다 쓰고 있는데 그런 말에 현혹이 되면은 <laughs> 여러분들께 손해예요. 진짜 무진동 런닝머신은 한라스포츠 해피런에서 만든 제품이 진짜 무진동 런닝머신이다. 왜? 메커니즘을 보시면 알아요, 여러분. 일반 런닝머신과 저희 한라스포츠에서 만든 무진동 런닝머신 메커니즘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저희 런닝머신은 사용자와 함께 같이 움직이는 게 특징이에요. 가장 큰 특징이에요. 런닝머신이 사용자와 같이 움직여줍니다. 자, 이런 런닝머신 여러분들 전 세계 어디서도 한라스포츠 해피런 아니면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움직이는 게 가장 저희 특허의 핵심 기술이에요. 사용자와 함께 같이 움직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몸으로 전달되는 진동과 충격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실 때 바닥이 딱딱한데 내 몸이 또 체중이 여기 실리면 어떻게 돼요? 그 자리에서 가면은 이 충격은 몇 배가 더 오게 됐습니다. 강도가. 자, 내 충격이 기구에 닿을 때마다 기구가 그만큼의 그 힘만큼 작용을 하면서 움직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해피런 무진동 런닝머신은 특허를 받을 수 있었고 여러분들에게 요즘에 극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해피런 무진동 런닝머신이 영상만 보시면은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쪽에도 나올 거예요.
기구가 막 같이 움직이니까 이거 흔들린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흔들린다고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내 몸과 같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영상만 보시면 불안해 하세요. 이게 움직이니까. 그 불편하지 않나요? 불편했으면은 온라인에 난리가 났겠죠. 구입하신 분들이 이게 뭐냐, 뭐 이 단계 다 있어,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불편하지 않습니다. 타보시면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열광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내 몸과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실제로 탑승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기구가 움직이는 것조차도 알 수가 없습니다. 내려다 보면서 어, 기구 움직이네 계속 혼자 생각을 하니까는 불안한 것이지. 그래서 저희들이 이 스탠드를 드리고 있죠. 기구를 쳐다보는 순간 운동은 자세가 흐트러져 버려요. 그래서 스탠드를 눈높이에 맞춰놓고 그 눈높이를 모니터를 쳐다보지 말고 기구를 보시라고 이 스탠드를 하나씩 드리는 겁니다. 운동기구는 장식품이 아니라고 내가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 사용자에게 실제로 운동을 시켜줄 수 있는 운동기구. 자, 우리 오공일과 육공일일 차이점을 내가 누차 말씀드렸는데 육공일일은 보드판도 또 전혀 다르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탄성 보드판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일반 런닝머신은 잔디밭이 아닌 아스팔트를 뛰는 이런 느낌이라면 저희 뉴모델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 같은 경우에는 잔디밭이나 모래밭을 뛰는 그런 느낌이 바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용해 보시면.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는 저희 쇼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직접 보시고 싶어서 하도 어떤 말이 맞은지 모르니까 보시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오시면 가장 먼저 제가 고객님들께 이렇게 해보시 하는 이유가 뭐냐, 테스트를 해보라고 하는 거는 방법 딱 한 가지예요. 이렇게 뛰어보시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뛰어보시고 여기서 이렇게 뛰어보시라고 합니다. 영 점 일 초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면서 보드판 자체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딱 올라서서 한번 살짝 뛰어만 보셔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자, 보드판이 탄성 보드판을 적용을 해서 사용자에게 오는 충격을 완벽하게 분산시켜버리고 해소시켜버리는 거예요. 기구도 그 다음에 또 같이 움직여주면서 이게 여러분들의 신체로 전달되는 충격을 완벽하게 분산 해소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요즘에 저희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이 계속 완판 신화를 써내려가는 거예요. 지금 저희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이 같은 경우에는 써보신 분들이 주위 분들의 소개에 대해서 팔리는 게 더 많아요. 팔려나가는 게. 그분들이 좋지 않으면은 소개를 하겠습니까? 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이죠. 또 마라톤 하시는 분들, 동호회 분들도 동호회 소문은 굉장히 빠릅니다. 전파되는 속도가.
그래서 에이치엘 육공일일이 하염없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백칠십육만 원짜리가 이렇게 저는 팔릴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상품성이 좋은 물건은 고객님들이 정확하게 알아주시는구나 하는 걸 요즘에 제가 새삼 느끼면서 늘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장사가 되거나 매출이 올라가면은 대개의 경우들은 초심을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평생 이 일을 해왔기 때문에 적어도 런닝머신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절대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오직 고객님들의 이익을 위해서만 생각을 하려고, 그렇게 했을 때 저희 회사도 덩달아서 이익이 오기 때문에 고객님들을 먼저 생각하면서 제품을 만드는 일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돈벌이만 연연한다고 그러면은 런닝머신 온라인 한 백 가지 이상 쫙 깔아놓고 팔면은 폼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운동기구다운 운동기구를 여러분들께 공급을 해드리기 위함입니다. 한라스포츠 해피런 무진동 런닝머신은 오리지널 무진동 런닝머신이다가 오늘 이 영상의 포인트입니다. 무진동 런닝머신이라는 키워드 함부로 쓰시는 분들 좀 미안한 마음을 가지셔야 될 거예요. 무진동 런닝머신의 개념이 뭔지는 알고 하시는 거예요? 하, 답답합니다. 한라스포츠 해피런 무진동 런닝머신의 장점은 그동안의 런닝머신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문제점이 전부 다 해결됐다는 것입니다. 런닝머신은 가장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때 고민하시는 부분이 층간소음이잖아요. 층간소음 완벽하게 해결됐습니다. 자, 일반 런닝머신 매트를 막 켜켜이 깔아봐야 백약이 무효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어요. 왜? 진동은 타고 내려가거든. 뭐 스프링도 달아봐라, 뭐 또 해라, 뭐 뒤에도 막 강성 스프링도 달아보시고 무슨 자동차 뭐 막 또 대보신 분도 있고 막 많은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도 많이 노력을 하십니다. 어떻게든 층간소음을 잡아보려고. 가만히 있진 않겠죠. 다들 많이 연구들을 하시고 개발들 하시는데 지금까지 다 백약이 무효였습니다. 매트 아무리 깔아봐야 소용없다는. 뭐 그렇다고 쫙 꼭대기에도 올려놓으면. <laughs> 자, 그다음에 매트는 이 연질이기 때문에 점점점 눌려요. 오래 놔두면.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기구가 흔들리게 돼버립니다. 잘못하면. 자, 그래서 진짜 무진동 런닝머신이 어떠한 개념으로 어떠한 메커니즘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시면, 자, 저희 해피런 무진동 런닝머신은 층간소음 문제, 보통 세 가지를 걱정하거든요. 층간소음, 관절부상, 이동의 불편함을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말씀들 하세요. 런닝머신 구매하실 때 체크 포인트잖아요. 층간소음, 관절부상, 그 다음에 이동이 힘들다.
자, 어떤 친구들은 제가 남의 상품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참 안타까운데 바로 뒤에 있는데 살짝 건드리면 넘어져 버려요. 이렇게 반드시 세워놓는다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일자로 딱 세워놓는다. 살짝만 건드리면 앞으로 <laughs> 넘어집니다. 큰일 나요. 제가 어제 고객님이 오셔서 보여드렸더니 기겁을 하십니다. 제가 이거에 토를 다는 다른 판매자분들이 있으면 내가 그 영상, 그 상품들을 제가 가져다가 이거 테스트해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은 차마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런닝머신 무슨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빌트인이라도 저기다 꼭 끼워 놓을 수 있는 거예요. 끼워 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 안 차지하게 딱 세워놨다고 하는 홍보들을 많이 봐요. 이거 이렇게 세워놓으면 어떻게 돼요? 밑에 지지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살짝만 건드리면 넘어져요, 앞으로요. 넘어지면 어떻게 되죠? 무게중심이 있어서 그냥 그대로 쿵 떨어지는 내 밑에 뭐 꼬맹이들이 있었다고 생각해봐요. 끔찍하잖아요. 안타까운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죠. 예전에 그때 많이 문제됐죠. 이케아 가구 서랍 밟았는데 넘어져가지고 애들이 압사되는 사고 있었잖아요. 런닝머신은 서랍보다 더 무거워요. 상상해 보세요. 끔찍합니다. 그 다음에 침대 밑에 넣어놔라 하시는 분들 계세요. 소파 밑에 넣어놔라. 아니, 운동기구를, 운동을 해야 되는데 침대 밑에 왜 넣어놓고 소파 밑에 왜 넣어놔요? 그래갖고 꺼내가지고 운동 될 것 같아요? 한 번 침대 밑에 들어가면 거의 꺼내기 아마 써보신 분들 다 공감하실 거예요. 안 나와요. 운동기구는 내 눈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동이 편해야 돼요. 자, 층간소음 문제 우리 해피는 완전히 해결됐죠. 그 어떤 분들도 층간소음 문제로 지금 컴플레인 하시는 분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진짜 무진동 런닝머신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없는 거예요. 내 몸으로 오는 진동과 충격이 없으니까는 아랫집에도 진동과 충격이 가지 않는 것이거든요. 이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관절부상 문제. 층간소음이 없으니까 당연히 관절부상 문제도 당연히 해결되는 거예요. 당연히. 자, 그 다음에 이동의 불편함. 자, 마트에 카, 마트 카트밀 힘만 있으면 우리 거는 이동이 가능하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전체가 이렇게 쉽게 움직입니다. 이런 런닝머신 동서고금 전 세계 우리나라 그 어디에도 있으면 한번 저한테 말씀해 보십시오. 없습니다. 절대로. 자, 한라스포츠 해피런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접는 것들이 살짝 들어서 올리면 접어지죠. 자, 거실 가운데서 운동하시다가 끝나면은 그냥 갖다가 쑥 밀어버리시면 끝이에요. 이런 런닝머신 어디에 있겠습니까?
한라스포츠 해피런 아니면 절대 없습니다. 내릴 때도 살짝 하고 위에서, 이게 안전 때문에 그래요. 그냥 이거 눌러서 내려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애들 밑에 있다가 애들이 뻘뻘 기어가서 눌려가지고 그냥 내려와 버렸다고 하면은 상상하기도 싫, 싫으실 겁니다. 자, 저희 거는 눌러도 내려오는 게 아니고 누른 상태에서 어른이 위에서 살짝 이렇게 잡아다녀 놓고 내비두면 지가 또 지가란다. 자기가 <laughs> 스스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무슨 인천공항의 비행기가 착륙하듯이 스무스하게 이렇게 착지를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작은 거지만 이 모니터를 보시면 지금 이쪽에는 엘이디가 켜져 있죠. 이쪽은 안 켜져 있죠. 화면이 적어서 보이시나? 내버려 두면 일반 런닝머신 같은 경우는 그냥 전원을 밑, 뒤에 가서 메인 전원을 끄지 않으면 안 꺼지잖아요. 저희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이 런닝머신은 사용을 하지 않고 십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off가 됩니다. 작은 것 같지만 이것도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자, 사용하실 때는 전원 스위치를 켜는 거 아니고 핸드폰 터치하면 다시 켜지잖아요. 그거와 똑같아요. 아무거나 누르시면 다시 스탠바이가 쫙 됩니다. 자, 작은 거 하나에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걸 여러분들께 자랑을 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벨트 폭도 굉장히 와이드하죠. 운동장이 넓어야 여러분들이 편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이 런닝머신, 제 자신하건대 현존하는 런닝머신 중에서는 최고다라고요. 제 스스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인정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느 마라토너 분이 얘기하셨잖아요. 육백만 원짜리도 타보고 뭐 얼마짜리 다 타보셨는데 이만 원 런닝머신 못 봤다라고 말씀하시는 영상이 유튜브에 생생하게 있습니다. 한라스포츠 해피런에서 특허 등록한 뉴모델 프리미엄 에이치엘 육공일일 무진동 런닝머신, 그 다음에 한라스포츠의 대표 상품인 디에스 오공일일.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에서는 대리점을 달라는 분도 많이 계시고 계시지만 대리점도 드리지 않고 오직 공장 직판, 생산자 직판으로만 판매하는 이유는 기존에도 비싸기 때문에 가능하면 조금이라도 더 가격을, 코스트를 낮추기 위해서 대리점도 두지 않고 저희 직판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리점을 두고 하면 저희도 굉장히 편해지겠죠.
근데 고객님도 부담이 더 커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불편함을 조금 감수하고라도 대리점 없이 가자. 뭐 경상도에서도 그렇고 강원도에서도 그렇고 전라도에서도 그렇고 충청도에서도 그렇고 다들 가까운 데서 볼 곳이 없어요. 어디 백화점 같은 데 이런 데 물건 디피돼 있지 않나요? 그래요. 저희는 없습니다. 꼭 보셔야 된다고 하면 저희 회사 이 쇼룸으로 오셔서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도 그냥 오시면 안 됩니다. 예약을 하루 전에 예약을 하셔야 돼요. 저희는 여기 사람이 상주를 하질 않아요. 그냥 지나가는 분들 이렇게 들어오셔서 물건을 구매하고 이러는 곳이 아니고 그냥 회사 전시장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상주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예약을 하루 전에 해 주셔야지만이 직원을 배치를 해서 여러분들과 상담을 해드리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은 여기 여러분이 오신다 그러면 가능하면 제가 피치 못할 뭐 사정만 없다면 제가 다 여러분들을 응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저만큼 런닝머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laughs> 설명을 해드릴 분이 없어요. 멀리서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오셨는데 그건 제가 기본적인 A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제가 고객님들 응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라스포츠 또 하나 유명한 거, 여러분들이 굉장히 높이 평가해 주시는 거, 상담 전화는 죽어도 제가 다 받습니다. 하늘이 두 쪽 내도 이십사 시간 열린 전화라고 제가 늘 여러분들께 홍보를 하죠. 새벽 두 시에도 전화하신 분이 계시고 전화 걸어가지고 제가 받으니까 오히려 그분이 더 깜짝 놀라요. <laughs> 혹시나 하고 해봤는데 전화를 진짜 받아버린다고. 그때까지도 잠만 들어있지 않으면 저는 받습니다. 왜? 런닝머신은 낮 시간에 이용하는 분들보다 퇴근하고 이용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출근하기 전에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때 사용하시다가 궁금해서 뭔가를 물어보고 싶은데 전화가 안 되잖아요. 다들 다른 데들은 업무 시간에만 전화를 받고. 저는 사용 중에 언제든지 불편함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를 하시라고 이십사 시간 전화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요즘 얼마나 시스템이 좋습니까? 사무실 나가면 자동으로 핸드폰으로 착신전화 딱 되는데 그거 귀찮아서 안 받잖아요. 근데 저는 저희 직원들한테 또 이걸 하라고 할 수는 없죠. 그렇게 되면은 그 뭐라고 그러지 요즘에? 뭐 노동법에도 문제가 되나 봐요. 그러니까 제가 해야죠. 제가 해야지만 또 여러분들께 정확한 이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아무튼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한라스포츠 해피런 저희 저 김창욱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됐든지 간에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너무 억지를 쓰시는 분들이 가끔 조금 있긴 해요. 그럴 때는 정말 답답합니다. 어제도 한 분 계셨어요. 막무가내이신 분.
아, 그 사연을 얘기하면 제가 힘들어져요. 자, 그런 분들도 뭐 사, 사람 사는 세상이니까 뭐 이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겠지만 대개 저희 한라스포츠 고객님들은 다 <laughs> 좋으신 분들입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응대해드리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불편함을 해소하려고, 해소해, 해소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런닝머신은 장식품이 아닙니다. 런닝머신 한번 구입하면 최소 이십 년은 사용해야 되는 제품입니다. 저희 대표 전화를 보시면 삼십삼 년 한결같은 번호라고 되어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통만 하시는 분들은 조금 하다가 전화번호에 바꿔버리면은 그 다음에는 연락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 한라스포츠 해피런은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판 제품도 여러분들이 버리지만 않고 사용하고 계시다면 지금도 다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적어도 러닝머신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그 어떤, 그 누구보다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앞으로도 이 마음 절대 변하지 않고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까 영상 중에 전화를 제가 그냥 끊어버린 게 있었어요. 제가 영상을 찍을 때도 항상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있는 이유가 영상 찍는 중에도 고객님 상담 전화가 오면은 제가 바로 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영상 찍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고객님 전화거든요. 자, 그런데 아까 전화는 제 동생한테 <laughs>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일단 수신 거절해 놓고 나중에 이제 그 영상 마무리되면 제가 다시 전화 주면 되죠. 그렇지만 고객님 전화는 절대 제가 그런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그 어떠한 경우에도 저에게 가장 최우선 되는 건 고객님의 상담 전화이거든요. 제품 구매 상담이든 뭐 사후관리 상담이든 개념치 않습니다. 어떤 거든지 저에게 전화 주시면은 제가 망설임 없이 바로 즉각 대응하겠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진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